오늘 십이 차의 마지막으로 있을 예정입니다. 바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뭔가요?
뭐죠?
바로 오늘 하루 특허가 무료입니다.
오.
자, 특허를 내, 내시는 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무료시고요.
어, 특허가?
음.
원래는 이천 원이 들었었는데 오늘 하루 동안은 이천 원의 비용이 들지 않고 오늘은 무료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무료, 무료로 하시고 나서 그 우리가 특허를 낸 물품에 대해서 물품을 한 개씩은 꼭 넣어야 된다는 점. 저번에 물품을 안 넣으셔서 특허가 신청이 취소가 되신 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혹시 있으셨나요?
저예요.
아니요.
아, 미소님인가요? 아, 콩콩님이랑?
네.
콩콩님이랑 미소님 같은 경우 물품을 안 넣어서 취소가 됐었는데, 네, 파, 어, 뭐지? 특허를 내실 때는 물품을 꼭 한 개씩 넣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어, 한 개에 이천 원이지만 열 개만, 열 개 하면 이십이만 원이 절약이 되는 거고요. 이십 개를 하면 사만 원, 삼십 개를 하면 육만 원이 절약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파산게임 십일 차 파산 드래곤의 등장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파산게임 하세요.
네.
네. 깜빡하고 있었네.
아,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도박 통계를 잊을 뻔했네요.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아, 과연 누굴까? 음, 도박
통계.
예.
통계 하나, 둘, 셋.
오.
어.
오.
음.
뭐지?
음.
오.
투톱이네, 투톱. 한 명은 공격수급이요.
이분들이구나. 이분들이었구나. 음.
<laughs> 재밌다, 도박.
잘 봤습니다. <laughs>
<laughs>
아, 아, 자, 예, 오늘도 도박 어, 많이 하실지 모르겠네.
아하하.
아, 할 돈이 됐는데.
많이 해야죠.
예?
도박 많이 해야죠. 재밌잖아요.
아, 아, 예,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파산게임.
아하하.
아.
아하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한 분 왜 안 들어오시죠? 친구 추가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똑바로 안 해요?
저희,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괜찮아요.
아.
아, 됐네. 그럴 수도 있죠, 뭐.
<laughs> 그렇네요. <clears throat>
아, 십만 원 썼어, 벌써.
네. 아, 네. <laughs>
아이디가 레빗, 아니 틀린 것 같은데. 레빗 이사팔인가?
네.
레빗 이사팔. 얍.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그 뭐지?
와우.
아.
어?
법원?
음?
으, 무슨 일이야.
저 잘못한 거 있나요? 여러분, 이거 슬라임볼로 그 끈 만드세요. 끈.
아, 네.
피스톤보다 끈 그거 해가지고 팔아버리죠.
아, 네네. 네.
더 비쌀 것 같아, 피스톤 가격보다. 아니다, 피스톤이 더 비쌀란가?
그 뭐지? 아니요, 끈끈이가 더 비쌀 거예요.
그죠? 끈은 두 개니까.
네.
그죠? 법원?
<clears throat>
아니, 뜬금없이 보... 내가 잘못한 거 있나?
없으신 것 같은데.
워낙 찔리는 게 많아가지고.
<laughs>
오씨. 법원이 세무서지?
저 지금 서버가 안 들어가지는데?
출두 했소. 네?
서버가 안 들어가지는데?
어? 그럴리가. 레빗 이사팔 저거 맞는데? 써. 그 패치기 드렸나요? 저분께?
네?
패치기.
아니요.
아, 우리 팀 야박하네 정말.
아니, 아니. 잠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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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드릴, 제가 드릴게요.
패치기도 안 주고. 아, 정말 안 되겠어. 집합 한번 해야겠는데.
죄송합니다. 이것도.
<clears throat> 저희 redstone이 부족하다 그랬나요?
네, 이거 한 분은 광산 가시고, 한 분, 가마솥, 가마솥?
가마솥 사건? 후추팀 공장 양조기 코너에서 가마솥 한 개를 불법 설치한 것을 목격. 벌금 삼만. 누구야?
어, <clears throat>
잠깐.
죄송합니다.
이의소. 이건 엄연히 어? 공장 운영을 위한 것이므로
<laughs>
전혀 상관없는 것 같소. 말이 안 돼요. 저번에 표지판은 아, 씨. 그러면 삼만 원 내면 쓸 수 있어? <laughs>
벌금이 삼만 원이에요?
솔직히 양조, 양조기를 줬으면 같이, 잠시만요. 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소? 저는 모범 시민이요. 솔직히 안 주고 포션을 제조하라 하면 누가 좋아하겠어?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했지? 안 그렇소? 아야, 자꾸 때리네. 뭔 뜻이야 이게? 알겠어. 수고하시오. 에이, 돈 빠지는 건 똑같네. 누구야 삼만 원.
<clears throat> 어, 뭐지?
벌써 나왔어? 파산 드래곤이? 한번 구경이 나가자.
저게 잡기 쉬, 쉬운 거예요?
와, 파산 드래곤이 아니라 이거 다 뽀지거놨네.
음,
상점 수집가. 파산 드래곤이 아니라 뼈밖에 없는데? 영구정지권. 미쳤어. <laughs> 후추.
음.
보자. 피, 끈끈이, 끈끈이 피스톤이 얼마였죠?
그럼 뭐, 잠시만요.
잠깐만.
끈끈이 피스톤이 하나당 천사백 원이에요.
천사백 원. 그러면 실은 하나에 얼마죠?
잠시만요. 셸리 하나에 사백 원이요.
사백 원. 자, 사, 오, 이십. 아, 사, 사십육. 십육에 슬라임볼. 슬라임볼은 가격 안 매겨져 있죠?
어,
최소 천육백 원. 끈은 최소 이천 원 받아야겠는데? 삼천 원.
네, 그거 끈끈이 없어요.
그러면 끈은 최소 삼천 원. 아, 끈은 최소 삼천 원.
그 뭐지? 저희 그것도 할 거예요? 투척료 포션?
투척용 한, 아무래도 하는 게 더 비싸게 팔지 않을까요? 화, 화약도 많겠다.
음. 그럼 그 특허에 등록이 되면은
네네네.
그 투척용을 직업 안 하고도 팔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럼, 그럼 하죠?
특허권은 제외예요. 오케이, 오케이. 음, 고통이 지금 제일 비싸다 했죠?
네.
그 가스트 드는 게 원래 제일 비싸지 않아요?
아니요.
왜 가스트, 네.
지, <clears throat> 지금 나온 거는 그게 제일 비싼데.
가스트 있는 거는 그러면 포함 안 돼 있나?
잠시만요.
가스트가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원래 가스트 같은 거 들어가야 더 비싸야 정상인데.
가스트 들어간 게 지금 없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럼 그것도 특허 내죠? 가스트가 한, 네.
가스, 가스트 눈물 들어가는 게 재생 포션이 들어,
네네네. 그죠?
네.
재생 포션 삼, 삼천 원 해가지고 일반 포션에 어. 나중에 하는 걸로. 머리 아프니까.
<laughs>
그리고 해시계나 뭐 또 뭐 있지? 그 아니야, 해시계는 철이 많이 드나? 어, 나침반 패스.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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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는 금드네. 필요 없어. 음, 마인카트, 에메랄드 원석, 음, 벽돌. 일단 저희는 농사를 많이 하는 걸로 오늘.
네, 네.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음. 아, 그럼 공장에서 그 뭐 네더와트 업그레이드 필요하세요?
네더와트 업그레이드가 뭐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네더와트는 저희 농장에서 키우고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럼 네더와트 안 해도. 그러면 양조기 네 개 추가해드릴까요?
어, 네.
오케이.
얼마예요?
오만 원.
얼마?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추가. 양조기 네 개. 그리고 인간적으로 그 뭐지? 저희 뭐, 뭐 때문이죠? 물 담는 거? 뭐지?
뭐였더라?
가마솥인가?
어.
아, 근데 가마솥 필요 없어요.
음, 가마솥도 같이 쓰게 해줘야죠.
<laughs>
어? 안 써짐.
그리고 이거 농장에다가 조합대 설치 안 되나요?
안 써짐. 조합대는 된다 했어요.
아, 그래요?
뭐, 안 써짐. 그거 양조기 네 개랑 그리고 안 그래요? 엄연히 범법행위래. 그러면 포션 제조를 농사 땅에서 했지. 오만 원이나 주고 추가하겠냐고. 그죠? 법대로 하시게요? 미 벌금 냈어요. 그냥 안 할게요.
네.
안 할게요. <laughs> 얘네들 알 싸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아까 뺐어요.
어디서 빠진대?
그거 버튼이 있을 텐데. 그, 그 나무 버튼?
오, 그렇구나. 우와. 가마솥 이거 제거할까요?
네.
에이, 가마솥. 음, 큰 삼천 원.
저 이 파일 맞아요?
어, 맞는데 보내드린 거?
왜요? 뭐라고 뜨시는데요?
그 플레이 누르면 그 다음 화면이 안 떠요.
음, 뭐지? 음... 어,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금, 금, 금. 어, 여기에 곡괭이 같은 거 넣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그거 지금 뺄게요.
네. 이게 삽 같은 건 돼도 뭐지? 그 농사에 관련 있고 공장에 관련이 있어야 된대요. 하, 되게 까다로워. 어, 뭐야, 케이크 나왔네요? 와.
네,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럼 밀 넣어 놓을게요, 다.
네.
어, 달걀도 되게 많네, 이제. 아, 어제 호박, 어, 뭐야, 호박이 다시 찼네? 어씨.
호박이 되게 금방 자라요.
음. 그럼 신비님 오시면 뭐 같이 농사 지으시는 걸로?
네네.
음, 잠깐만, 일단 오셔야 되는데, 어, 뭐가 문제지?
지금 자바를 다시 한번 깔아볼게요.
네. 오락실? 가봐야지. 오락실이래요?
저 자바 칠로 다운받아요? 팔로 다운받아요?
오락실.
음, 저는 칠 쓰고 있어요.
친구 데려오세요. 아, 뭐야. 혼자 못한대. 뭐야.
춘이 친구 없는데 안 됐다.
누구야, 방금? 민수님이죠?
아, 저 아니에요.
아, 어떡해.
으,
누구야? 희동님이야?
저 아닌데요?
라펠님이네.
아, 이거 어떻게 이거 구별을 못해요? 저 아닌데.
목소리에 이름 좀 써놔요.
그 말하기 전에 이제 닉네임부터 말하고 말해야 되나요?
네. 저는, 저는 라펠입니다 하고 <laughs> 말씀하세요. 알았어요?
<laughs>
아, 됐냐고요?
네, 네, 네.
좋아요.
이제 말 안 하겠다, 아무도.
<laughs> 안 그래도 말 안 하는데 안 돼요. 말하셔야죠.
<laughs>
어, 공장. 어, 근데 아유 자꾸. 그럼 저도 돌 구하러 갈게요. 어, 뭐야.
네.
네.
돌이랑 뼈 구해드릴게요.
뼈는 지금 거의 필요가 없어요.
딱히 필요 없나요?
네. 지금 redstone도 다 떨어져가지고.
어, redstone. 오케이 오케이.
네.
거미눈 거미눈 거미눈. 거미눈을 여기 놓고 천사의 집은 이따 이용하고, 아, 템 정리 좀 하고 가야겠다. 이따 이용하고, 어, 야생 이용권. 신빈님 아직 안 되세요?
지금 자바를 다운받고 있어요.
음, 뭐가 문제지?